안녕하세요, 기역입니다. 한번 이번엔 음, 움직이는 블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걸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맨 아래 주황색을 들어가 일 한 다음에 add 없기 이렇게 해주시고 해서 해볼 겁니다. 그리고 여기 무브 들어 여기 이거 비제이에서 무브를 들어간 뒤에 이걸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긴 이거 가운데 보라색 부분을 눌러줍니다. A, E, D, object인가 그거를 그 다음에 일 해주고 영 점 삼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이십, 이십이랑 가까우면 괜찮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열립니다. 어, 이렇게 해야 되나? 아이고. 크크. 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아이고, 잘못했다. 뭔가 가시를 놨다가 이렇게 이거 만드실 때는 여기 코인을 여기 이런 데다 설치해 주시고 아이고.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전 저 기역은 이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